감사드리며 너무나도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오늘 말씀은요, <clears throat> 다시 저희가 좀 바꿔서요, 그 전날 본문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욥기 9장 1절부터 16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욥기 9장 1절부터 16절의 말씀으로 함께 교독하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내가 이 일이 그런 줄 알거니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할지라도 첫마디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리라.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그를 거슬러 스스로 완악하게 행하고도 형통할 자가 누구이랴. 그가 진노하심으로 산을 무너뜨리시며 옮기실지라도 산이 깨닫지 못하며 그가 땅을 그 자리에서 움직이시니 그 기둥들이 흔들리로다. 그가 해를 명령하여 뜨지 못하게 하시며 별들을 가두시도다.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밀실을 만드셨으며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셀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느니라. 그가 내 앞으로 지나시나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움직이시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이 빼앗으시면 누가 막을 수 있으며 무엇을 하시나이까 하고 누가 물을 수 있으랴. 하나님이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시나니 라합을 돕는 자들이 그 밑에 굴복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감히 대답하겠으며 그 앞에서 무슨 말을 택하랴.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대답하지 못하겠고 나를 심판하실 그에게 간구할 뿐이며. 함께 읽겠습니다. 가령 내가 그를 부름으로 그가 내게 대답하셨을지라도 내 음성을 들으셨다고는 내가 믿지 아니하리라. 아멘. 욥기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데요. 저희가 오늘 욥기 9장을 읽기에 앞서 욥기가 오늘 대답을 하는 이 장면 가운데 먼저는 이 전에 말씀인 빌닷이 어떠한 말을 했는지 8장을 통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빌닷은 고통을 받고 있는, 고난을 당하고 있는 욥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정리를 하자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내 자녀들과 또 내가 지금 이렇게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또 너의 삶 가운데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 거는 바로 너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너가 하나님을 찾지 않았기 때문이다. 너가 하나님과 멀어졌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찾아라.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아가라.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은 다시 하나님께서 너를 축복을 할 것이고 너를 보호할 것이고 너를 도와줄 것이다 라고 빌닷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빌닷의 말에 욥이 오늘 대답하는 장면입니다.
근데 오늘 욥이 대답한 이 1절부터 16절의 말씀을 읽어보면요, 저희가 읽은 것처럼 그 말씀을 보면은 그 말씀에 동의가 되거나 그 말씀이 아 맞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욥이 말하는 이 하나님의 욥이 경험한 욥이 들었던 그 하나님은 정말 크신 분이시기 때문에 어쩌면은 아무리 의롭다 할지라도, 사람이 의롭다 할지라도, 사람이 아무리 뛰어나다 할지라도 그 크신 하나님 앞에 감히 어떻게 할 수 있겠냐, 어떻게 말을 할 수 있겠냐라고 말하는 모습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맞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은 욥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리야 얘기하면서 하나님만 의롭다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3절에 보면은 욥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과 어떻게 변론할 수 있겠냐, 하나님 앞에서는 어떠한 단 한마디 말도 할 수 없이 그분은 정말 크신 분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4절에 보면은 그분은 너무 크시고 힘이 크시고 지혜롭기 때문에 그분의 앞에서 완악하게 하고도 그분 앞에서 형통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크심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욥이 말한 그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을 계속 얘기하면서 또한 어디까지 나가냐면은 모든 자연 만물을 움직이실 뿐만 아니라 자연 만물을 창조하셨고 그것을 다스리신 분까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5절부터 9절 말씀을 보면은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고 운행하신다. 그분이 막으시고 그분이 운행하시는 그거에 따라서 모든 것이 움직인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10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셀 수 없는 귀한 일을 행하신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욥이 들었던, 욥이 알았던 하나님은 너무나 크시고 가까이 할 수 없고 그분은 정말 그분 앞에서 어떤 변론도 할 수 없는 정말 거룩하신 그런 분이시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11절부터 16절에 보면은 그분 앞에서 뭔가를 가고 그분 앞에서 그분이 나에게 나타난다는 거, 욥에게 나타난 거는 있을 수도 없고 뭐 행여 나타난다고 할지라도 그분을 나타난 것을 나는 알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고 그분이 말하는 것조차 나는 알 수도 없는 존재다. 그렇게 나는 낮은 존재다라고 욥은 그렇게 계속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님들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습니까? 한편으로는 저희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저도 마찬가지로 맞다. 정말 하나님의 그 크심 앞에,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 앞에, 하나님의 그 위엄과 존귀 앞에 한낱 인간뿐인 이 사람이 얼마나 낮은 존재인지를 한편으로 보여주는 이 말씀 앞에 동의가 되기도 하고 공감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욥이 말했던 이 하나님에 대해서 한편으로는 동의가 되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것은 욥이 알았던 하나님의 한 일부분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욥은 이 욥기가 적혀진 이 시대가 어떠한 시대냐면은 바로 족장 시대라고 이렇게 많은 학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족장 시대를 그 성경에서 보면은 족장 시대에 누가 살았냐면은 바로 아브라함부터 그때부터 족장 시대라고 하는데, 욥이 말했던 이 하나님, 그러나 또 아브라함이 만났던 하나님은 다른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만났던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족장시대 아브라함을 만났던 하나님은 우리가 여지껏 많이 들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를 보여주시면서 그것을 자랑하고 그것을 내가 하나님의 크심을 말씀하기보다는 오히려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하나님의 크심을 말씀하시기보다는 오히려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약속이 얼마나 명확하게 이루어질 것에 대한 약속의 확증을 보여주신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을 자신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친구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아브라함에게 다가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을 하나하나 말씀하시고 또 알려주신 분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소돔과 고모라가 어떻게 할 것이 말씀하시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소돔과 고모라를 중복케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고 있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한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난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말씀한 모든 것을, 약속한 모든 것을 신실하게 이루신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듣고 있고 성경을 통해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만났던 하나님을 생각하고 욥이 오늘 얘기했던 하나님을 생각하면은 욥이 보았던 하나님, 욥이 알았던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의 일부분만을, 아주 지극히 작은 일부분만을 알았던 그 모습을 욥은 그 모든 것이 다 아는 것처럼 얘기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그래서 아브라함이 만났던 하나님과 욥이 만났던 하나님을 우리가 이렇게 종합적으로 보게 된다면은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 크고 위엄 있고 존귀한 분이시라서 감히 가까이 할 수 없는 분이고 감히 그분 앞에 무엇인가 말을 할 수 없는 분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던 하나님은 또한 가장 가까이서 그분 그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보이시고 나타나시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고 아브라함을 인도하시고 아브라함을 이끄셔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을 보여주신, 그렇게 아브라함을 가까이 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또한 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이 욥기를 통해서 우리가 본 하나님도 맞을 수는 있지만, 그러나 욥이 보았던 이 하나님이 전부가 아니라 바로 욥을 통해 욥이 보았던 이 하나님을 넘어서서 하나님은 위엄과 존귀를 넘어서서 정말 인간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을 가까이하고 사람에게 다가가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열어 보여주시는 바로 그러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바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줬던 이 말했던 이 욥이 한편으로는 맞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저는 어떠한 마음을 가졌냐면은 사람의 한계가 바로 이런 거구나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사람은요, 사람은 자신이 경험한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어떠한 것을 경험했을 때 그것이 전부인 거고 그것이 다인 것처럼 얘기할 때가 많은데요. 바로 오늘 욥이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가 알고 있고 우리가 경험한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은 정말 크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또 신실한 하나님이시고 또한 모든 약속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믿는 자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믿는 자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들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또한 우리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험해 주시는 분, 그 경험을 통해서 알려주시고 나타내 주신 분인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는 그런 저희 창일교회 성도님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를 생각을 넘어서서 우리가 만난 하나님을 넘어 우리가 만난 그 모든 것을 넘어서서 역사하시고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이 믿으시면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정말 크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도 하나님은 그 처음에는 저에게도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셨냐면은 정말 크신 분이셨습니다. 그분은 거룩한 분이셨습니다. 저는 그분 하나님 앞을 믿을 때부터 하나님이라는 존재, 이 신이라는 존재가 다가갈 수 없는 존재였고 그분 앞에서는 어떠한 것도 정말 내가 죄를 지면 안 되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정말 거룩하시고 정말 순결하신 분이라는 걸 믿으면서 나갔습니다. 그 믿음이 전부라 생각했고 그렇게 나갔는데, 그런데 그걸 넘어서서 하나님을 경험하면 할수록 하나님은 저에게 다가오신 분이셨고 하나님은 저에게 말씀하신 분이셨고 또 하나님은 지금까지 저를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하나님을 알면 할수록 경험하면 할수록 알게 되는 그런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알았던 하나님을 넘어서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아, 정말 그분은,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이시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인 것을 계속해서 경험케 해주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들마다 성도님들마다 각자 그 만나신 하나님, 그 경험하신 하나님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러나 여러분은 한 가지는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만난 하나님, 여러분이 알고 있는 하나님은 그 하나님은 전부가 아닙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이 아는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깊고 더 넓고 더 크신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너무나 넓은 그 공의와 정의로 모든 것들을 공의롭게 또한 정의롭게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경험하고 있는, 지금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 그 안에서 하나님을 재단하고 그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 내 안의 틀에서 하나님을 맞추려고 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려면 알아갈수록 내가 알고 있는 틀이 깨어져서 그 하나님을 내 틀이 아니라 하나님의 틀 안에, 하나님 안에 나의 모든 것들을 맡기고 그분 안에 내가 거하는 그러한 저희 창일교회 성도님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상황들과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환경들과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들 가운데서 우리가 경험했던 그 하나님만 바라봤을 때는 정말 이 모든 상황들과 어떠한 문제들 앞에서 그것을 해결할 수 없는, 그것을 이길 수 없는 그러한 것으로 좌절하거나 낙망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진짜 경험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우리 앞에 놓여진 모든 상황들과 환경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정말 하나님이 모든 것을 능히 이루실 뿐만 아니라 이끄시고 모든 것들 가운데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사랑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든 환경을 또한 승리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또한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넘어서서 우리가 알고 있는 생각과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과 우리가 여지껏 경험했던 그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저희 창일교회 성도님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요, 다른 여러 가지 방법도 있겠지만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더 깊이 아는 방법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그 말씀을 가까이 할 때마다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서 정말 하나님의 깊은 마음과 그 생각이 무엇인지를 알려달라고 간구하시면서 그렇게 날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정말 우리의 모든 생각을 뛰어넘어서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어떤 그걸 또 떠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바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또한 흘리고 나누게는 그런 축복의 통로로서 우리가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일주일 또 올해가 가기 전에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시고 내년에는 그 깊이 만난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나고 더욱더 깊이 알아서 정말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주변 지역에 또한 가정 가운데 직장 가운데 계속해서 흘러가는 그런 축복의 통로로서 저희들이 세워지는 올해와 또 내년 그렇게 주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저희 창일교회 성도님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저희들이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욥이 말했던 이 모든 것들을 넘어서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정말 전부 더 크신 하나님을 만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거하는 그런 저희 되기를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는, 우리에게 보여주신, 우리에게 나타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넘어 더 크시고 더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을 저희들이 더 크게 경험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았던 하나님보다 더 크신 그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의 모든 믿음의 이 여정 가운데 있을 모든 어려움과 힘듦이 어려움과 힘듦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바라보면서 그렇게 승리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우리에게 있을 줄 믿사오니 성령 하나님, 날마다 더욱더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누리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너무나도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